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말씀은요. 구절은 아, 잠언 십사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잠언 십칠 장 이 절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삼 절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그 다음에 잠언 십칠 장 이 절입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아멘. 자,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수고해야 합니다. 어, 뭐 하나 쉽게 되는 게 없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죄가 이 땅에 들어온 이후로, 어, 죄가 이 땅에 유입된 이후로 땀을 흘리던 땀을 안 흘리면 정신적 노동을 하던 뭐 마음고생을 하던 뭐가 됩니다. 흔히 펜대만 굴려서 쉽고 편하게 큰 돈을 버는 사람을 봅니다. 펜대만 굴리고 서류에 결재만 해주고 큰 돈을 버니 얼마나 좋냐고 말합니다. 참 모르는 소리입니다. 그 사람이 그럴 수 있기 위해 그 위치로 가기 위해 숨은 과정, 치룬 대가들을 다 봐야 합니다. 하루에 컴퓨터 클릭만 하고도 높은 시급을 받습니다. 컴퓨터 클릭을 안 하는 몇 시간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수십만 원을 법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기 위해서 몇 날 며칠 밤새며 공부한 적도 있고 공부를 따라가기 위해 커피를 달고 살기도 하며 마음고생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는 큰 부와 재산을 물려받습니다. 좋아 보이고 부럽습니다. 그러나 물려받은 자가 준비 안 되면 물려받는 부를 어, 증식은 고사하고 지키는 것도 못합니다. 현상 유지도 못하죠. 털어먹고 망합니다. 그런 탓인지 부자 가문에서 자녀들을 살벌하게 훈련시킵니다. 뭐 재벌가 수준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그냥 놔둬도 유지되고 굴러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다 압니다. 저는 모든 수고의 합이 얼추 비슷하면 언젠가 대등하게 만나 동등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단순히 좋은 학교, 좋은 학력의 취득 여부가 아닙니다. 이름 있는 학교를 못 갔다 하더라도 무언가 수고와 마음고생과 노력의 합이 같으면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이 활동하고 밟는 무대를 가게 되고 밟게 된다는 것이죠.
어, 한국의 정신문화, 특히 이 유교의 어떤 선비사상이 있습니다. 뭐 그렇다 보니 공부를 많이 하고 펜대를 굴리고 사회적인 지위와 존경을 받는 직위나 직장을 독려하고 인정하는 분위기가 큽니다. 그리고 어떤 교육열이 있어요. 물론 미국에 살면서 다른 민족들을 보니 다른 민족들도 학구열이 대단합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어떠한 열망, 열심이 어, 대단합니다. 뭐 한국 사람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중국인들은 어떨까요? 캐나다의 어떤 지역은 학군이 좋다 보니 중국인들이 몰려들어 주변 근처의 부동산 가격을 다 끌어올립니다. 인도 사람들도 대단합니다. 미국 내 백인들은 어떨까요? 흔히 학연 지연이 한국의 고질적 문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떤 부정적 측면이 부각된 것일 뿐이며 학연 지연은 백인들이 더 따진다는 겁니다. 단지 한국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학연 지연을 따지는데 반해 백인들은 어떤 세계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까다롭게 학연, 인맥 등등을 봅니다. 한국 사람들이 학벌을 따지고 재는 것은 정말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들에겐 어떤 거품이 확실히 덜한 것처럼 보인다. 확실히 좀 무언가 이렇게 어, 거품이 없다라는 것이죠. 공부가 적성에 안 맞고 자신이 잘하는 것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은사나 재능을 찾기만 한다면 그것을 개발하면 됩니다. 여기에 수고와 마음고생, 정신적 노동 등등이 들어갑니다. 이게 된다라는 전제하에서 꼭 유명한 대학 혹은 교육기관을 반드시 거쳐야만 한다라고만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고와 마음고생, 노력의 합이 같으면 학벌 유무와 상관없이 서로 알아보게 되고 언젠가 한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자신의 재능을 잘 개발시켜 줄 수 있는 학교나 선생을 만나 학생들과 같이 굴러가면 분명 유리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나 자신을 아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제가 석사 과정이 중간에 엎어지고, 뭐 이제 저도 제 이야기를 영상에서 많이 했습니다만, 스포츠 매니지먼트 석사 과정을 공부하려고 갔다가 뭐 그것이 이제 엎어진 그런 이야기들을 뭐 제가 중간중간에 뭐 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것이 엎어지고 이런저런 방황 가운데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 분명히 깨닫게 된 것이, 어설프게 공부할 거면 기술을 제대로 배우는 게 낫다는 것이었습니다. 제빵 기술이나 미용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외국에 와도 당장 경제활동이 가능한데, 한국에서 그냥 공부만 한 경우에 외국에 와서도 적어도 자신의 눈높이와 기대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스포츠 경영 석사 과정이 엎어진 후에 토론토로 돌아와서 어쩔 수 없이 식당과 공장들을 전전하면서 기술을 왜 천시하는 문화가 한국에 자리를 잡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저 자신도 이러한 것 자체에 대해서 생각 한번 안 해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학은 무조건 가야만 하는 곳으로만 인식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채널이 조금 알려졌던 시점에 한 사업가 형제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시계 부품을 만들어 외국의 시계 업체에 납품을 했는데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이 시계 부품 비즈니스가 어, 대기업이 들어와서 하기에는 파이가 너무 작고 어, 신규 사업으로 중소기업이 들어오기에는 기술 장벽이 높다는 것이었죠. 안정적으로 회사를 일구는구나 싶었습니다. 물론 코비드가 터지면서 고생은 많이 하고 뭐 직원들도 무급 휴가로 전환하고 했습니다만 그래도, 그래도 이제 잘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 형제님이 그러한 이야기를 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신이 직장을 소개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도움을 정말 주기 위해서 자신의 회사에 취직을 시켜주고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하면 오래 진득하게 기술을 배우는 사람은 없고 금방 그만두더라는 것이었죠. 회사의 구조상 숙련된 장인들이 그 회사에서 임원으로 있었는데 이들이 퇴직을 하면 이어나갈 숙련된 기술장인들이 있어야 하는데 명맥이 끊기는 것이 참 걱정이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 공장들에서 일할 당시에도 외국에서 돈은 벌어야 하는데 한국에서 전형적인 대졸 플러스 회사원 플러스 고학력에 있는 분들은 공장에서 일하면서도 여러 생각들이 얼굴에 나타났다는 것이죠. 아니, 저도 그랬습니다. 아, 내가 이럴라고 여기 왔나 라는 것인데 사실 이러한 과정을 경험하니 내 생각에 얼마나 거품이 많이 끼어 있었는지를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 저는 이러한 선비정신이나 유교 문화, 어떠한 어, 허례허식 같은 것은 결국에 바뀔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만, 그러나 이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문화적 흐름과 정신유산이 한 개인의 내면에서 안 좋게 작용하는 부분이 오랫동안 영향력을 행사하더라는 것입니다. 어, 원하고 바라는 기대 심리가 높으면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마음고생을 하면 될 일입니다. 열심히 수고하는 게 싫고 마음고생이 하기 싫으면 원하고 바라는 수준을 낮추면 됩니다. 그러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눈높이는 높은데 수고는 하기 싫습니다.
이러니 마음 가운데 무언가가 깨지거나 거품이 끼기 시작하고 말은 많습니다. 저는 외국에서 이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아, 한국에 있는 대학들 중에 한 삼분의 이 이상은 싹 다 없애버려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차라리 졸업장을 안 받으면, 안 받았으면 모르는데 단순히 어, 뭐 고졸은 무시당한다는 사회적 통념 때문인지 안 가는 이만도 못한 학교에서 돈과 시간을 낭비하고 졸업장을 손에 쥡니다만 여전히 할 줄 아는 것은 없고 본인의 기대 심리만 높아지고 머릿속엔 거품만 가득하다는 것이죠. 좋은 학교를 졸업을 하고 대기업에 취직을 해도 어차피 회사에서 교육을 다시 시킵니다. 하물며 그럴 판인데 이상한 기대 심리와 허영 그리고 거품만 가득한 사람들이 양산됩니다. 저는 이렇게 된 이유가 이상한 정신문화 혹은 어, 어떠한 선비정신, 선비문화의 폐해라는 생각입니다. 이러한 정신문화가 우리의 신앙이나 믿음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고 봅니다. 어, 본문의 잠언 십칠 장 이 절이 어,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라 이야기합니다. 이민자로 와서 기술을 갖춰서 미용실이든 아니면 뭐 카센터든 시작을 해서 자리를 잡고 사시는 분들 중에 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정말 저 말씀에 해당하는 것 같은 분들을 봅니다. 현실의 삶에서 거품이 없고 허영도 없습니다. 뭐뭐인 척을 하지 않고 손에서 가위를 놓은 적도 없고 기름때 묻혀가며 돈을 벌지만 저는 뭐가 되었든 합법적으로 성실히 벌면 하나님께서 모든 개인에게 분복을 누리게 하신다고 봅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게요. 그리고 이러한 분들이 신앙도 좋으신 분들이 있고 드러나지 않은 실속 있는 부자들이 있습니다. 캐나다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석박사 과정을 하더라도 현지의 회사에 정착을 하고 자리 잡는 데 있어서 문과 계열보다 이공 계열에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게 뭐 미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자신의 의사 전달을 하고 표현을 하는 수단에 있어서 문과 계열보다는 언어 이외의 수단들이 이과 쪽에 훨씬 더 있기 때문이죠. 뭐 과학적 실험이라든지 데이터 통계라든지 실험 결과라든지 컴퓨터나 숫자가 있습니다. 좀 딸리는 언어 능력을 그러한 것들로 어, 커버를 합니다. 그러나 문과 계열은 이야기가 다르죠. 한국에서 대학을 마치고 영미권의 영문학, 심리학, 뭐 경영, 마케팅, 교육학 이런 것으로 석박사 유학을 마치고 현지에 있는 회사에 정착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이공 계열의 케이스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영어를 엄청나게 잘하든지 아니면 무언가 뛰어난 어, 현지인들을 뭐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무기, 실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거의 보통은 한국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때에 무언가가 가려져 있는 분들은 공부는 진짜 많이 많이 했는데 학력 과잉에 시달리든지 아니면 고등 룸펜으로 전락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고등 룸펜이라는 표현을 아시나요? 네. <laughs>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실제로 이런 예를 토론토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무슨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진짜 공부를 많이 한 게 느껴집니다. 네, 말이 어눌하든 유창하든 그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들으면 알아요. 이 사람 진짜 공부 많이 한 사람이고 고학력자다. 네. 이분은 말이 달변은 아니었고 좀 어눌한 편에 속했습니다. 그런데 몇 분 동안 이야기를 나눠보니 진짜 공부 많이 한 사람인 것을 알겠습니다. 헌데 높아진 기준이 내려오진 않고 공부한 분야들이 문과 계통입니다. 한국으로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그렇다 보니 결국 자신이 볼 때 우습게 보는 직종의 사람들에게 어떤 명령을 받고 움직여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저것을 보면서 정신세계 속에 있는 거품이 빠져야 한다는 생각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르며 그때 당시에 저의 상황도 이도 저도 아닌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 형편이었던지라 진짜 생각들이 많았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정신유산인 이 유교와 선비정신 속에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위선적인 모습을 하게 만들고 자신은 자족이라는 미명하에 가까운 사람들 고생시키는 구조적 모순들이 다 들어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문화적 유산이 저에게도 아직까지 작용하고 있다는 생각을 문득문득 해보곤 한다는 것이죠. 저를 비롯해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계승되어 내려온 민족적 문화유산, 그러나 성경적이지 않은 깊이 각인되어 내려온 개념과 어떤 문화가 힘들더라도 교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삶의 여러 영역에서 진짜 실속들이 가득하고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제가 잠깐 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어떠한 식으로든 수고를 하고 땀 흘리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어떤 면에서 고달프고 그리고 보여지기에 좋은 것이 보여지게 만들기 위해서 그 이면에 어, 땀과 헌신과 노력과 수고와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러한 애씀과 마음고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언가 말을 유려하게 하고 화려하게 하고 어, 정서를 만진다라는 명목하에 실제적으로 하는 일이 없고 그러한 부분들. 그런 탓인지 어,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이 옳은 사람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이 말이 말주변이 없을 때 오해를 사거나 생각보다 평가를 못 받거나 그런 탓인지 선전선동에 취약하고 어떠한 화려한 어떠한 것에 속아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 있는 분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 어, 정신문화로부터 계승되어 내려오신 어떤 그런 거품들이 빠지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어, 어떠한 거품이 빠진 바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진단 내릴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다 분복을 주셨습니다. 어, 깊디 깊은 곳에서의 자기 자신을 알고 분석함으로 말미암아서 대물림되어져 내려온 어떠한 허례허식과 정신적 거품이 빠진 바 되어서 주님 정말로 실속 있는 자들, 무엇을 하든지 해당 분야에 가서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고 그곳에서 정말로 어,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어떠한 실속 없는 허례허식과 선비정신, 그리고 민족적인 기질적 연약함에서 벗어난 바 되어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는 모든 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